네, 안녕하세요. 아라캐스트 윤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법무법인 의성 이동필 변호사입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또 질문 들어갈게요. 요즘 이제 환자들이 의료소송을 하는 경우들이 그래도 이제 많이 종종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환자들이 여러 가지 케이스로 생기는데요. 보통 이제 환자들이 의료소송을 걸었을 때 이제 병원들이 어떻게 좀 대처하고 어떻게 해나갈 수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
예. 일단 요즘 의료소송들이 많죠, 그죠? 물론 뭐 실제로 따지고 보면은 의료소송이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건 아니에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실제로 분쟁들이 많이 생기고 소송 또 환자분들이 직접 이렇게 걸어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물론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의학적으로 정당한 진료를 했느냐라는 부분에 대한 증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 차트 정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소송이 들어오면은 어, 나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 어, 내가 뭘 잘못했지? 나는 그냥 내가 그냥 바로 대응을 하면은, 예, 또는 내가 알아서 이렇게 하더라도 법원이 알아서 정당하게 판결해 주겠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네, 네. 음,
<laughs> 민사라는 것은 특히 이제 그 민사소송은 어, 실체 진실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주장을 잘하고 증거를 어떻게 잘 마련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의사 선생님이 직접 대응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음,
그러면 좀 잘 하시는 분도 실제로 계시는데, 이런 의학적인 주장 부분하고 법적인 판단 부분이 조금 다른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부분을 놓치시고 간혹 이제 혼자 진행을 하시다가 어떤 경우는 어, 이거는 주장을 할 필요가 없고 오히려 불리한 주장인데 왜 이 주장을 하셨지라는 경우도 가끔씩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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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것은 의학적으로 진료가 정당하다는 것을 잘 정리해서 그걸 뒷받침할 수 있는 의학적 근거를 마련해 놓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진행을 했을 때 어, 또 조심해, 법적으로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될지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변호사의 자문을 받아서 혼자 진행하시더라도 하는 것이 좋겠고, 뭐 가능하다면은 변호사한테 맡겨서 진행을 하는 것이 아무래도 조금 더 안전할 수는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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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마 우리가 살다 보면 의사 알아야 되고 변호사 알아야 되고, 아, 변호사님 알면 둘 다 아는 거네요.
<laughs>
<laughs> 예, 그게 이제 전문가를 알아야 된다는 말 같은데, 어, 사실 저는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전문가한테 안 가는 건 되게 아마추어적인 발상이죠. 어떻게 보면은. 어, 저 또한 이제 그럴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좀 무조건 전문가한테 <laughs> 맡기는 거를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네. <laughs>
왜냐면 그냥 전문가가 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아마 신뢰 문제인 것 같아요. 이제 이 의료를 잘 알고 이걸 정말 잘 대처해 줄 만한 변호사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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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제 이 신뢰 문제가 뭐 돈 문제도 아닐 것 같아요. 뭐 돈이야 뭐 다들 어느 정도 다 버시니까 내가 볼 때는 신뢰 문제가 클 것 같은데, 많은 변호사들이 사실 그 의학을 뭐 다 아는 건 아니니까 이거를 어, 준비하고 하는 과정에서 이제 어려움이 있어서 아마 그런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제가 볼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 변호사님은 또 의사이기도 하니까 어, 웬만한 의학 지식에 맞춰서 가장 잘 어떤 변론을 해주실 것 같다는 생각은 드네요. <laughs>
<laughs>
사실 의학 지식이 중요하지 않, 중요하지 않나요? 이거 이제 이게 합법적인 진료라는 거를 얘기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무래도 예, 가장 기본이 의학적인 지식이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그런 부분에 어느 정도 의학적인 지식이 있는 그 변호사가 하게 되면은 뭐 꼭 뭐 제가 아니라도 상관은 없습니다만은 그런 변호사가 하는 것이 아무래도 그런 사건 사실관계 정리라든지 또 주장 요점 핵심들을 파악을 하는데 어, 좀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변호사님을 어, 반대쪽에서 만나면 안 되겠네요.
<laughs>
<laughs> 요즘 의학도 의료 출신 변호사들이 많아서 사실 또 반대쪽에서도 또 의사 출신 변호사를 만나고 의료 소송을 하면, 그쵸, 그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 네, 실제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
네, 그 환자들이 소송을 이제 받았을 때는 제가 볼 때 가장 좋은 답은 정말 이거를 나를 위해서 잘 제대로 변론을 해주고 대처를 해줄 수 있는 전문가 변호사를 찾는가가 첫 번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찾아서 이렇게 순서대로 이제 의견을 주는 대로 잘 대처해 나가서 어쨌든 문제가 없으면 문제 없게 잘 끝내야 되는 거고, 아까 민사도 얘기하셨는데 또 그냥 잘못 알고 있다가 제대로 대처 못 하다가 나중에 이제 더 크게 그냥 맞아버리면은, 예, 그거 가지고 형사까지 잘못 처리되는 일까지 맞이하면은 사실 더 곤란해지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처음서부터 그런 대처가 잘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의료 소송을 보통 이제 이렇게 할 경우 이제 보통 기간은 어느 정도 잡아야 되고 또, 또 비용들은 어떻게 발생하는지가 궁금하네요.
예, 그 의료소송을 이제 변호사 사무실에 맡기게 되면은 그 일단 변호사 사무실과의 어떤 그 수임료 부분은 좀 약정을 하게 될 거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의료소송은 사실 시간이 많이 걸린다, 많이 걸린다라고 하는데 그 주된 부분이 어, 진료 차트라든지 예, 예, 이런 그 신체라든지 이런 감정이 들어가요.
네, 음,
특히 이제 진료 기록에 대한 감정이 들어가는데 그 감정이 회신 오는 데까지 시간이 상당히 좀 실제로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것 때문에 예,
그게 어느 정도 예상해야 되나요?
짧아도 한 사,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예, 예.
제가 경험상 한 일 년 팔 개월 동안 기다린 적도 있었습니다.
아, 그, 아, 진짜 그게 오래 걸리네요.
오, 오로지 그 감정 회신에만. 예, 예. 그런, 그런 케이스도 있었는데, 어, 이런 감정 회신이 어느 정도 빨리 오느냐 늦게 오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소송 기간이 좀 달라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사실 변호사가 처음에 감정을 할 때 제대로 모든 질문을 잘 요약을 해서 질문을 하면 되는데 간혹 보면은 좀 어설프게 질문을 했다가 회신이 오는데 한 오, 육 개월, 칠, 팔 개월 만에 회신이 왔는데 좀 불명확한 부분을 다시 또 물어보겠다라고 해서 또 질문을 하고 또 칠, 팔 개월 또 기다리고 또 이러다 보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의료소송이 전반적으로 최소 일 년은 잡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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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예, 예.
일 심에 예, 최소 일 년은 잡고 보통 한 일 년 육 개월에서 한 이 년 정도 걸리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아, 일심을 그 정도 잡고 가야 되네요.
네.
아, 힘들긴 합니다, 진짜.
그래서 이제 의뢰하신 원장님도 간혹 보면은 이제 좀 처음에는 이제 초조해서 왜 빨리 진행이 안 되느냐 이렇게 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다가 나중에 지치셔가지고 <laughs> 나중에는 그냥 알아서 해달라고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예, 예, 그렇네요. 음, 사실 소송이 그렇게 걸리면은 이제 오면은 좀 여유를 가져야 되겠네요. 감정 오는데도 그렇고, 뭐 이건 양쪽 다 문제니까 좀 여유를 갖게 어, 변호 전문가한테 맡기면서 좀 여유 갖고 잘 해나가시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네. 네.
네, 어, 뭐 비용은 이제 변호사마다 이제 좀 다르겠죠. <laughs> 네, 가서 이제 개별로 문제가 생겼을 때 문의하셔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 네. <laughs> 사무실마다 좀 차이가 어느 정도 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네네.
네.